제주도 엑스포 환경 엑스포에 그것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제주도. 네.
여기 소주 있는데
제주도 콧바람을 쏘시고.
누나가 모델이에요?
모델이지.
거기 홍보 모델?
아, 홍보 모델 아니고 거기 패션쇼를 가게로 지금 가게를 하고 있어.
왜 찍고 있어요, 이거?
저 시니어 모델 오래됐어요.
전통시장 모델도 했어.
아, 그래도 화장 안 하는데 조금만.
괜찮아요. 저는
아, 누나, 그래도.
보호해줘야 돼.
네,
야, 오, 이런 부분 오랜만이죠?
아, 이거 갑자기 오랜만이네.
그거
보호해준다는 사람 다 있겠나?
맥주는 그만 시켜.
어?
맥주는 나 또 줬어. 아, 맥주는 그만.
그만 그만.
아니, 내가 다 먹었네.
그냥 그냥 좀 찍으세요.
소주도 있어요.
저기 연택이는 소주만 줘. 얘 소주 먹어야 돼.
원래 우리 이사님이 소주 안 좋아하시는데 네, 좋으신가 봐.
아, 이거 너무
옛날에 드물어요. 이사님 절대 소주 안 드시죠.
난 소주만 먹을래.
아니, 물을 좀 섞어서.
우리는 이 증류주가 좋아.
진짜 내가 증류수를 정말 맛있는 증류수, 고도의 증류수를 드릴 수 있는
어?
진짜 증류수만.
여기가?
아니, 따로 드린다고. 보내드린다고. 저희는 전국에 다 있어요.
얘가 그 진로가 증류주 오리지널이 8,500원. 되게 맛있어. 물 타는 거
증류수.
안 사면 알아. 증류주 소주 오리지널 되게 맛있어.
저요. 예전에 증류수를 엄청 많이 다 버렸어.
알라가구나. 맞으면 아파.
이게 내가 술을 두 달에 한 번씩 먹는데 너무 따로 이렇게 많이 많이 먹은 거예요. 진짜.
많이 드셨어요.
두 달, 석 달에 먹어요, 나는.
우리가 많이 먹었어. 진짜 많이 먹었어. 내가 맨날 술 먹자 해도 봐봐, 이제 얼굴이 좀 내려가잖아. 하얘지잖아.
대환이 형 한 말씀 하시죠.
나는 술 잘 안 먹어요.
한 말씀 해보세요.
아니, 먹을 시간이 없지.
한번 해보시고.
먹을 시간도 없고.
생방송이야.
근데 이 형님 안 만나면 내 술 안 먹어.
안녕하십니까.
그럼.
김종대 선배 전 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딱 좋았지.
야, 걔들 한 말씀 하시죠.
내가
아, 예.
미양.
리앙입니다.
미양은 사랑이라고 하고 해야지.
리앙은 아름다움입니다.
그 천재 디자이너도 얘기하고.
아이고, 그냥 형님. 내가 얘기하면 좀 그렇잖아.
대표님, 대표님 한 말씀 하시죠.
어?
여기 뭐, 여기 뭐, 여기 뭐, <laughs> 예, 여기 뭐 한 말씀 하시죠.
싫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한 말씀 하시죠.
아, Happy New Year.
맞아.
우리 개 대표님.
아, 저는
<laughs>
어디 방송이야?
이거요, 건우 방송이라고.
저는 싫어요.
청수 방송 아니야?
아, 이거를 회를 넣겠습니다. 자, 회를 넣어서 먹어요. 맛있어. 지금 샤브샤브. 이 자식이 먹어, 샤브샤브.
저는 이제 그만 먹을래요. 난 찌개 먹을래요.
나 밥 한 그릇 주세요.
아, 여기는 그 서울의 대림역 근처에 있는 그 청수횟집입니다. 오늘 여기 그 레전드
야, 그래.
전대원
근데 팔로우 안 나와.
지금 15명이 보고 있습니다.
개도 안, 소도 아니고. 이제부터.
좋은 게 말이지.
아니 형이 예의가 있지 진짜.
예의가 있어.
어.
좋은 얘기 해야지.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김종대 우리 형 전대원 이렇게 좋은 얘기 하다 보면 왜 갑자기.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
20명입니다.
너무 개그가 따로 없어.
이렇게 좀 하지 마시고요.
되게 빨리 먹네.
초상권 있어요. 하지 마세요.
뭐 초상 났어요 어디?
샘파 원어브일 드세요.
뭐 지금 한 4분 30초밖에 안 갔네. 아, 형, 화면빨 잡. 아, 왜 작가님은 왜 그러십니까? 아, 왜 또 이렇게 힘을 바짝 주시고 계십니까?
아, 이게 아무것도 안 했네.
그거 술 먹는 찍는 거 아니야, 될 수 있어. 술 먹는 건 아니야. 커피 같은 거. 담배 먹으면 또 애들이 이 새끼들 소주 몇 개 마시고.
다 끝났어요. 네.
또 정말 일하 있고 끝났잖아요.
그래, 술 먹고 막 담배하고 찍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맛있겠다. 나 이거 먹었어요. 야, 이거 자, 나왔다.
이거 좀 불을 좀 세게 켜봐요.
네.